자, 이번에는 페이지 오십칠 쪽에 이제 내항과 외항의 곱의 총체적인 문제들 풀어보겠습니다. 오십칠 쪽. 자, 비례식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그랬어. 비례식을 모두 찾으라고 그랬지. 아무튼 여기서 이제 비례식이 된다는 건 A 대 B는 C 대 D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야 라고 그랬어. 비례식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자, 외항의 곱하고 뭐하고 똑같아야 돼?
내향이.
내항의 곱이 똑같아야지만 비례식이 된다고 했어. 맞지? 이게 틀리면 비례식이 아닌 거야.
네.
그치? 자, 그러면 기역 봐봐. 기역은 지금 어떻게 나왔어? 일 점 오 대 일 점 이오가 육 대 오 이렇게 나왔지?
네.
그치? 내항의 곱은 어떻게 되냐? 일 점 이오 곱하기 육이죠.
네.
맞지? 일 점 이오에다가 육을 곱하면 어떻게 돼? 육, 오, 삼십에 육이 십이니까 십오 되지? 육, 일은 육이니까 칠이네. 소수점이 하나 둘이니까 하나 둘 하면 얘는 뭐가 돼? 칠 점 오공이 돼버리지. 맞죠? 얘가?
네.
얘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진짜로 가요?
네.
그쵸. 칠 점 오공이 돼버리죠. 칠 점 오공. 예? 칠 점 오공이니까 얘는 뭐하고 똑같은 거야? 칠 점 오하고 똑같은 거지?
네.
그 다음에 외항 일 점 오 곱하기 오를 하라 이 소리죠. 일 점 오 곱하기 오는 어떻게 돼? 오, 이십오에 오, 일은 오니까 칠 점 오지? 여기 칠 점 오네? 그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여기 칠 점 오하고 여기 칠 점 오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똑같죠? 그럼 기역은 비례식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돼요.
되는 거죠. 어? 기역은 비례식이 되네요. 맞지? 자, 그 다음 니은 봐보자. 니은을 보면, 해봐봐. 사 대 칠은 팔 대 십 이렇게 나왔어. <clears throat> 내항이 이거지. 칠 곱하기 팔은 뭐가 되냐? 오십육이죠. 외항의 곱은 어떻게 돼?
사, 삼십,
사 곱하기 십이니까 얘는 뭐가 돼? 사십이니까 얘랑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달라요.
다르니까 얘는 될 수가 없지?
안 돼요.
이해가? 그쵸. 그 다음에 디귿 봐보자. 디귿은 지금 어떻게 나왔지? 구분의 오 대 구분의 일은 십팔 대 구 이렇게 나왔지?
돼요.
맞지? 자, 그러면 내항의 곱은 어떻게 되냐? 구분의 일 곱하기 십팔이죠? 그러면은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이니까 이 되지? 맞죠?
네.
외항의 곱은 어떻게 돼? 구분의 오 곱하기 구죠? 그지? 이거 지워지면 어떻게 되냐? 오 돼버리죠?
네.
외랑 얘랑은 똑같아, 안 똑같아?
달라요.
다르죠. 그러니까 얘는 비례식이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리을 봐보자. 리을을 보면 삼십 대 십오하고 십 대 오가 나왔네. 맞지? 내항의 곱은 어떻게 돼? 십오 곱하기 십이니까 뭐가 돼버리니? 백오십이지. 그치? 그 다음에 삼십 곱하기 오는 뭐가 되냐? 삼십 곱하기 오는 뭐가 돼? 오, 영은 영, 오, 삼십오니까 백오십이죠?
네.
그럼 백오십하고 백오십하고 어떻게 돼? 똑같네?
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비례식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비례식이 될 수 있는 건 기역하고 뭐가 돼?
리을.
리을. 이해 갔지?
네.
그치?
네.
자, 비례식에서 기역과 니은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어. 여기 봐봐. 여기 기역 곱하기 니은은 뭐하고 똑같아야 되냐? 십 곱하기 이십하고 똑같아야 되죠. 이건 비례식이라고 했으니까 똑같을 수밖에 없지? 그럼 기역 곱하기 니은은 뭐가 돼버려? 이백이 돼버리네. 십에다 이십을 곱하니까. 오케이? 이십오 번에 답이 뭐가 돼 그러면? 이백. 이해 갔어요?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갔지. 그 다음 이십육 번 문제 봐보자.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찾아 선으로 이어보시오 그랬어. 오케이?
네.
그러면 얘는 십육 곱하기 일은 여기가 네모니까 팔 곱하기 네모가 지금 뭐하고 똑같아야 되지? 십육 곱하기 일하고 똑같아야 되죠?
네.
그러면 팔, 이는 팔, 팔, 이, 십육이지. 여기서의 네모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이.
이가 될 수밖에 없네. 얘는 이네. 됐습니까?
네.
자, 이 번 문제 봐보자. 이 번 문제는 어떻게 되냐? 영 점 육 곱하기 사는, 자, 여기가 네모가 있으니까 이렇게 써야 돼. 그래서 선생님 이런 걸 잘 봐야 된다고. 네모가 여기 있지, 외항에 있잖아. 예? 그치? 그럼 먼저 영 점 이사 곱하기 뭐? 네모는 사 곱하기 영 점 육 이렇게 써놓고 생각을 하자, 이 소리야.
예.
알겠어요? 그럼 여기 봐봐. 여기가 그대로 너무 힘들잖아.
네.
그럼 여기를 한 칸, 두 칸 옮기려면 양변에 뭘 곱해야 돼? 백을 곱하면 얘는 어떻게 돼? 이십사 곱하기 네모는, 그치? 사 곱하기 여기다도 백을 곱하면 어떻게 돼? 한 칸, 두 칸 움직이니까 뭐가 돼? 육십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네.
맞지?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봐봐. 사, 육에 이십사, 사, 일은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육, 일은 육, 육십은 십 이렇게 되니?
네.
그럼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네모는 십.
<clears throat> 십이죠. 일 곱하기 십이니까 이렇게 되네. 이해 갔습니까?
네.
그치? 그 다음에 삼 번 봐보자.
삼 번을 보면, 자, 봐봐. 삼 번 봐봐. 삼 번은 어떻게 돼? 요렇게 곱한 거하고 요렇게 곱한 거하고 똑같아야 된대, 그죠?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뭐라고 얘기해야 돼? 어? 삼분의 이 곱하기 뭐? 네모는. 맞지? 삼분의 이 곱하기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십오 곱하기 오분의 사하고 똑같죠? 맞지? 이해가? 그치? 그럼 여기 봐봐. 잘 들어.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지?
네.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네모는 어떻게 돼? 삼, 사, 십이 되지?
네.
그치? 여기서 이제 네모 구해야 되는 거잖아.
네.
어? 그럼 여기서 네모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봐봐. 어. 네모는, 자, 잘 들어. 양변에 먼저 뭘부터 구해야 돼? 뭘 곱해야 돼? 여기가 이 분모를 없애려면 양변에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된다, 이 소리지. 똑같이. 그치? 여기 네모가 있고, 그럼 여기다도 삼을 똑같이 곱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이렇게 지워지죠. 맞지? 미 곱하기 네모는 뭐가 돼버려? 삼십육 돼버리죠.
네.
이해 가요? 그러면 네모는 뭐가 돼버리지? 이분의 삼십육이 되는 거죠.
네.
삼십육을 이로 나눠주는 거니까.
네.
그치? 그럼 삼십육 나누기 이는 이, 일은 이, 십육에 이, 팔에 십육 이렇게 되니까 네모가 뭐 돼버리는 거야?
십육.
십팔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써요.
이해 갔지? 그래요. 이거 정말 산수 잘해야 됩니다. 네? 알겠어요? 자, 이십칠 번 문제 봐볼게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가장 작은 비례식을 찾아 쓰시오 그랬어. 오케이? 가장 작은 비례식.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 가장 작은 비례식. 그러면 기역부터 구해보자. 삼 대 사는 십오 대 네모지.
네, 네.
그치?
네.
그럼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봐. 삼에다가 뭘 곱해서 십오가 됐냐?
오.
오를 곱했지. 그럼 사에다도 뭐 곱하면 돼? 오를 곱하면 여기 뭐가 되겠어? 이십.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우리가 앞에서 다 배웠던 거잖아. 물론 이렇게 구해도 되고, 삼 곱하기 네모는 사 곱하기 십오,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구할 수 있어야 된대, 줄이야. 네? 얘는 육십이니까 얘는 이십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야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치? 진짜로 얘가? 음, 자, 그 다음에 니은 봐볼게. 자, 지금 조금 힘내세요. 니은을 보면 구 대 네모가 육 대 팔이지? 그럼 네모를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 육 곱하기 뭐 네모는 이렇게 되는 거지? 구 곱하기 팔. 그러면 삼, 이, 육, 삼, 삼은 구지.
네.
맞죠? 이, 일은 이, 이, 사, 팔이네. 그럼 여기서 네모는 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
십이지. 얘 곱하기 항상.
네.
그럼 여기는 뭐가 돼? 십이. 이해 갔어요?
네.
이해 갑니까?
예.
자, 디귿 봐볼게. 이 점 오 대 일은 네모 대 사죠. 예? 그럼 이것도 봐봐라. 자, 내양의 곱은 어떻게 돼? 일 곱하기 네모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 점 오 곱하기 사지.
네.
그럼 여기서는 뭐가 돼? 네모죠? 자, 이 점 오에다가 사 곱하면 어떻게 돼?
이 점 오.
사, 오, 이십에 사, 이, 팔이니까 십이지?
네.
그럼 여기 찌워지고 이게 뭐가 돼? 십. 이해 갔어?
네.
여기는 뭐가 돼? 십. 그쵸?
네.
리을 봐보자. 네모 대 오는 오십사 대 뭐가 돼?
삼십.
삼십이지. 그치?
네.
그러면 이렇게 봐봐. 이렇게 네 항이고 이렇게 네 항이지?
네.
그럼 삼십 곱하기 네모는 오 곱하기 오십사네.
네. 오.
그럼 여기 봐. 얘는 얘랑 얘랑은 뭘로 나눠져? 오로 나눠지지?
네.
오, 일은 오, 육에 삼십이네. 얘랑 얘랑은 뭘로 나눠져? 육, 일은 육, 육, 구, 오십사지?
네.
그럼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구가 된다 이 소리잖아. 그치? 그럼 네모에 들어갈 수 중에 가장 작은 수는 뭐가 돼? 리을이 된다 이 소리인데 구가 제일 작죠? 답이 뭐가 돼?
예.
리을. 이해갑니까?
네.
그치? 진짜로 이해가요?
네.
음. 이십팔 번 문제 가볼게. 자, 비례식에서 기역과 니은의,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어. 네? 기역 구해보자. 자, 얘는 어떻게 구해야 돼? 이십 곱하기 기역이지. 이십 곱하기 기역은 뭐하고 똑같니? 십오 곱하기 십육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네.
이해가?
네.
그러면은 오, 사, 이십에 오, 삼, 십오지?
네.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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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네. 그럼 기역은 뭐가 되니?
기호 십.
십이가 되는 거죠. 그치? 그 다음에 니은 바, 니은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일과 사분의 삼은 뭐하고 똑같아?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이죠?
네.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은 뭐하고 똑같지? 사분의 사 더하기 사분의 삼이잖아. 그러면은 사분의 칠이지. 맞지? 그러면은 사분의 칠 대 칠은 니은 대 이십팔이죠? 오케이?
네.
그럼 여기 봐봐. 칠 곱하기 니은은 이십팔 곱하기 사분의 칠하고 똑같네. 그치? 자, 그럼 여기 봐. 칠 곱하기 니은은 사, 일은 사, 사, 칠이 이십팔이니까 칠 곱하기 칠이잖아.
네.
그러면 칠, 칠 이렇게 날아가 버리네? 그럼 니은은 뭐하고 똑같아? 칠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 그럼 기역은 십이고 니은은 뭐가 돼? 칠 되는 거죠. 예? 그럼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의 합은 십이 더하기 칠, 기역하고 니은을 더하라 이 소리니까 얘는 답이 뭐가 돼? 십구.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자, 이십구 번 문제 가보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가 가장 작은 비례식은 구하해라. 이런 말이네.
네.
맞지? 그럼 또 일 번부터 구해봐야지 뭐. 네? 자, 일 번은 어떻게 돼? 이렇게 되니까 이십일 곱하기 뭐?
네.
네모는 칠 곱하기 구지? 그러면 칠, 일은 칠, 칠, 삼, 이십일이네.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럼 네모에는 뭐 들어가야 돼? 삼 들어가야 되네.
네.
여기 삼 들어가는 거지?
네.
오케이? 자, 이 번 봐보자. 이 번은 어떻게 돼? 육 곱하기 뭐? 네모는 이 곱하기 십오랑 똑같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이, 삼은 육, 이, 일은 이 이렇게 되네.
네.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지? 그러면 네모에 들어갈 말은 뭘까?
네모에 들어가면 오.
오지? 지금 여기 보고 있는 거야?
네.
그치? 주의야? 정신 딴 데 있으면 안 돼?
네.
삼 번은 네모는 어떻게 해야 돼? 얘 곱하기 얘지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어떻게 써야 돼? 삼 곱하기 팔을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십이 곱하기 네모를 왼쪽에다 먼저 쓰라고 그랬어.
네.
그 다음에 등호 붙이고 삼 곱하기 팔 이렇게 써야 돼. 그래야지 네모를 더 손쉽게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봐봐. 지워지는 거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사, 일은 사, 사, 이, 팔이지?
네.
그럼 여기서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이.
이지. 그럼 여기 들어갈 말은 이네.
네.
이해 갔죠?
네.
그치? 사 번 봐보자. 오 대 사분의 일은 이십 대 네모죠?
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하고 똑같아, 유리죠? 오 곱하기 뭐 네모는 사분의 일 곱하기 뭐가 되냐?
삼. 이십.
이십이지. 그러면은 이렇게 되냐? 오 곱하기 뭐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네.
오하고 똑같죠?
네.
그럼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오 곱하기 네모가 오하고 똑같으니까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주희야, 너 이거 알아? 오 곱하기 네모가 오하고 똑같으니까 이건 계산할 수 있어야지. 아니, 오, 일은 오, 일은 오 이렇게 지워지는 거잖아. 그럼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일,
일이 되는 거지. 만약에 오 곱하기 네모가 오면 이거 어떻게 구했어? 네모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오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나누는 거니까. 이렇게 지우면 이것도 일. 이렇게 볼 수 있어야지. 어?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알아 몰라?
아까 전에 적어놓은
어디?
이거 곱하기
오 곱하기 네모 이걸, 이걸 그럼 나머지 건 알고 있는 거야 지금? 알아? 너 지금 딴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아니야? 정신 차려 지금?
네,
지금 오 곱하기 네모가 오라는 걸 모르면 어쩌자는 거야? 이건 너무 제일 기본이 되는 건데. 어? 지금 모르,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거짓말 치고 있는 거 아니지? 어. 그지, 주희야? 어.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봐볼게. 자, 봐봐. 자, 오 번도 여기 곱하기, 내항 곱하기는 일하고 똑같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십오분의 일 곱하기 뭐? 네모는 육분의 일 곱하기 뭐하고 똑같아? 이하고 똑같지? 그러면 여기 봐봐. 십오분의 일 곱하기 네모는 육분의 일 곱하기 이는 어떻게 돼? 요렇게 되는 거잖아. 예? 삼분의 일하고 똑같지? 그치? 그럼 여기서 이 네모를 구하려면 이 십오를 없애야 되는 거지.
네,
양변에다가 뭘 곱해야 돼? 십오를 똑같이 곱해줘야 되겠죠?
네,
예? 여기다도 이렇게 십오를 곱해주자 이 소리지. 네모를 구해야 되니까 십오하고 십오하고 날아가지.
일,
그럼 여기서 네모는 네모만 남게 되죠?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이렇게 되네. 그럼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오. 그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 가장 들어갈 수가 작은 거는 몇 번이지?
사,
그렇지. 사 번. 이렇게 구한다 이 소리야.
네, 네,
알겠어요? 이 계산 정말 중요한 거야.
네,
이거 계산 못 해버리면 뒤에 거 아무것도 못 하게 돼요.
네,
산수를 못하면 큰일 납니다.
네,
알겠어, 주희야?
네.
어. 자, 삼십 번 봐볼게. 다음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이 뭐래? 이백십육이래. 외항의 곱이 이백십육이면 어떻게 돼? 무슨 말이야? 외항의 곱이 이백십육이라는 소리는 무슨 말이지?
모양의 우리 십팔이랑 니은이니까
어, 그렇지. 십팔 곱하기 니은을 하면 뭐가 돼?
이백십.
이백십육이다. 이 조건을 준 거지?
네.
그러면 여기서 니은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니은.
자, 니은은 원래대로 하면 어떻게 돼? 이십팔, 아니, 이십팔이 아니지. 십팔 분의 뭐가 되는 거야? 이백십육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맞지?
네.
여기서 봐봐. 얘는 뭘로 나눠질까?
원래
사로 나눠질까? 사, 오, 이십에 사, 사, 십육에. 어, 이게 사로 안 나눠지는구나. 미안해. 뭘로 나눠지니?
이.
이로, 그래, 이로 먼저 나눠보자. 에? 그럼 이, 일은 이, 이, 영은 영, 이, 팔, 이, 십육 이렇게 되네. 이, 구, 십팔 이렇게 되네.
네.
그 다음에 뭘로 나눠질까?
그다음에
구분의 백팔이니까 뭘로 나눠져? 이제 삼으로 나눠지죠. 삼으로.
네.
삼, 삼은 구, 삼, 육, 십팔. 구는 삼, 삼은 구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또 뭘로 나눠질까? 삼으로 나누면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삼, 이십육. 십이가 돼버린다 이 소리죠.
네.
이해 갔어요?
네.
이해 가 진짜로?
네.
진짜야?
네.
주희야, 이거 계산을 좀 잘해야 되는데. 어? 진짜로 이해 갔어?
네.
정말이야?
네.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그럼 니은 구했어. 자, 니은이 지금 뭐가 되니? 십이야.
네.
그치? 기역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내항, 외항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이십사 곱하기 뭐?
기.
기역은 십팔 곱하기 뭐가 돼?
이.
십이 이렇게 돼버리지?
네.
맞죠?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봐봐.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이렇게 되냐?
네.
그럼 기역은 뭐가 돼버려?
구.
구지? 이렇게. 이해 갑니까?
예.
기역은 구, 니은은 뭐? 십이. 이해 갔어요?
네.
그치? 자, 오십칠 쪽 봐, 보았습니다.